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여기 중앙에 보이는 이 앰프입니다. 두 개로 셋이가 나눠져 있고 거의 크기가 정말 크죠. 예, 한쪽 당 거의 50kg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까 설치하다가 정말 <laughs> 힘들었는데, 예, 날씨도 덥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오늘, 예, 리뷰를 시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앰프를, 예, 시스템에서 운용하는데 운용하는 방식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각각이 표현해낼 수 있는 성능의 차이도 있고, 그렇게 또 운용하는 운용의 미가 또 있습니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좀 크게 나눠서 설명해 보면은 스테레오 파워앰프로 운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노블록, 애초에 모노블록으로 나온 앰프를 구입해서 좌우 채널을 별도로 드라이빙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스테레오로 나온 앰프를 두 개를 모노 브릿지 시켜서, 예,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역과 중고역 쪽을 별도의 파워 앰프로 드라이빙하는 그 바이앰핑 그런 시스템으로, 예, 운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스테레오 파워 앰프도 좋지만 이 모노 쪽으로 나누면은 일단은 좌우 채널에 별도의 전원이 들어가고, 예, 그런 데서 얻어지는 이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가 섀시나 뭐 전원부 모든 게 분리되면은 좌우 채널의 어떤 전기적 간섭이라든가 이런 게 사라지죠. 그래서 하여튼 여러 가지 강점들이 많아요. 근데 마지막에 정말 하이엔드 오디오의 활용 점정이라고 하면은 바이앰핑 시스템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렇죠.
예, 김 편님, 바이앰핑 시스템의 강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우리말로 하면 각개 공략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스피커의 중고역 유닛하고 저역 유닛을 두 개의 앰프가 각각 드라이빙 하는 게 bi-amping이잖아요.
네. 네. 네.
만약에 3way인데 세 개의 앰프가 동원이 되면 tri-amping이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이렇게 multi-amping이 되면은 특히 저역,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은 저역 에너지가 점퍼 케이블을 타고서 고음으로 또 올라가잖아요.
예.
만약에 그냥 bi-amping이 아닐 경우에.
네.
그랬을 경우에 그 엄청난 역기전력, 반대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어진다는 얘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 바뀌어진 전기 에너지가 고역을 괴롭히는 거죠.
네.
이런 해를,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점에서 bi-amping이 가장 효과적인 어떤 이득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피커 메이커 중에서 이 뭐 bi-wiring 이런 걸 넘어서 바이앰핑 이런 거를 적극 추천하는 메이커들도 있고요. 예, 어떤 메이커는 그냥 싱글 와이어링만 <laughs> 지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biamping을 적극 추천하는 경우도 있고, 아예 바이앰핑 전용으로 나온 스피커도 하이엔드 쪽에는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뭐 매지코 M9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고, 뭐 바워스 앤 윌킨스의 최상급 그 노틸러스, 예, 노틸러스 같은 경우는 아예 biamping을 할 수밖에 없는, <laughs> 네, 그것만 되는, 예, 하이엔드 오디오의 어떤 스피커 운용, 앰프 운용의 어떤 끝이 아닐까, 예, 생각이 됩니다.
네, 그것만 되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저희 시청실에서 레퍼런스 쓰고 있는 PMC fact 12 시그니처도 최대 tri-amping까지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세 조가 달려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 binding post가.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각계 공략을 해라.
네.
가능하면.
각개전투.
그렇죠.
<laughs>
그런 메시지가 이제 담겨 있는 거죠.
네. 근데 이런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 리뷰할 제품이 이런 여러 가지 모드를 전부 지원하는 앰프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이 앰프, 일렉트로 콤파니의 AW800M이라는 모델, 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 일단 보면은 김편님은 너무 익숙하실 것 같아요. 평소에 레퍼런스로, 예, 일렉트로 콤파니의 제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제 AW250R이라는 제품을 쓰고 있고, 오늘 리뷰할 제품은 이게 일렉트로 콤파니의 플래그십 파워앰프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전면 뭐 이게 작년에 출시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작년에 출시돼서 올해 이제 국내에 본격적으로 수입이 됐는데 저희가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이 전면 패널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한데 전면 패널 이게 중간에 콤파니의 로고, 그다음에 버튼 이런 게 좀 새로워졌습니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얘네의 어떤 외관상 시그니처인 이 두꺼운 아크릴 수지, 이게 이제 영국산 그 퍼스펙스라는 제품인데, 이게 만약에 없이 그냥 알루미늄 뭐 패널 마무리를 했으면 좀 심심할 뻔했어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딱 투명한 게 딱 두꺼운 게 붙음으로써 왠지 좀 세련된 노르딕 좀 북구 디자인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갖고 제가 쓰고 있는 AW250R도 제가 이제 한번 분해를 해봤거든요.
네. 네.
이 아크릴 수지를 떼내니까 너무 이렇게 평범해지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네. 그 예전에 비해서 좀 더 좀 화려해지고, 예, 훨씬 좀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일렉트로 콤파니에로 얘기할 것 같으면은 이 설계나 뭐 이런 쪽에 있어서 상당히 좀 오랫동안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제 발전시켜온 그런 메이커잖아요. 그 예전에 뭐 오탈라 박사가 창안해낸 그 앰프 증폭 이론 중에서 TIM, 예, 그런 부분들을 처음 이제 앰프에 적용시켜서 앰프를 설계를 했었고, 초창기에는 클래스 A 증폭 앰프를 만들기도 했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보면은 가장 그 기억에 남는 게 마이클 잭슨의 뭐 스릴러 앨범이나 뭐 이런 데를 보면은 뒤에 일렉트론 콤파니의 마크가 있어요.
예.
<laughs> 심볼 보면은 그 앨범을 작업할 당시에 모니터링용으로 일렉트론 콤파니의 제품을 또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이 AW 800M이잖아요.
네.
요 전작 플래그십이 AW 600 네모라는 그 역시 이제 monoblock 파워 앰프였는데, 그거는 실질적으로 애비로드 스튜디오에서 그 노틸러스 801, 그러니까 저기 그 B&W 걔네를 세대로 tri-amping을 했어요.
600에. 아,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세대로, 그러니까 3 monoblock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갖고 그러니까 이름도 참 재미나게 졌던 게 그 노틸러스를 울리는 앰프다 그래갖고서 이제 네모로 졌잖아요.
네. 아, 네.
왜냐면은 그 잠수함 이름이 이제 노틸러스였고 그 선장 이름이 네모여갖고 그런 좀 에피소드가 스토리가 있는 게 그 당시 되게 화제가 됐었죠.
아, 네. 아, 그렇죠. 예. 본격적으로 앰프 설계나 이런 쪽으로 좀 넘어가서 보면은 일단은 아까 처음에 이제 서두에 뭐 스테레오, 모노, 바이앰핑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뒤에 보면은 모드가 세 개가 나눠져 있습니다.
예.
예, 스테레오, 모노, 그 다음에 바이앰핑. 이 세 개 모드를 모두 활용해서 이 제품을 되게 마음껏 활용할 수 있어요, 시스템에. 일단 이게 두 개 모노 브릿지로 오늘 이제 저희는 테스트는 했지만 이거 각각 하나하나가 스테레오 파워로 사용할 수 있는 앰프예요, 사실은.
그렇죠. 예.
예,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하나만 사용해도 됩니다, 사실은.
예. 예, 저도 지금 AW250R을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한다 그러면 먼저 이걸 하나 사고, 그렇죠.
그렇죠, 한 대만. 예.
그래갖고 어차피 스테레오 앰프가 되니까요.
네.
즐기다가 하나를 나중에 추가 구매를 해서 모노 브릿지로 딱 연결을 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예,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미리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리고 하여튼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 있고 두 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게 모노 모노가 아니라 모노 브릿지 방식이죠.
예.
예. 그런 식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보면은. 그리고 내부를 보면은 저 뒤에 저희가 이제 사진을 하나 띄워놨는데 저게 이 파워앰프 하나의 내부 모습입니다.
그렇죠.
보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앰프를 이런 식으로 설계하고 기구적으로 이렇게 설계한 거는 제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내부에 듀얼 모노로 해서 전원부랑 뭐 출력 증폭단 이런 것들을 좌우 완전히 모노로 이렇게 설계하는 경우는 봤지만 이게 완전히 그냥 반을 갈라서 이게 전면 패널하고 뒤쪽 그 뭐 입출력단 이쪽 외에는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심지어 방열판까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뒤에 사진을 보시면요. 이 앰프가 참, 좀 코난이 말한 것처럼 완벽한 좌우 대칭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한 스테레오 앰프에 이렇게 복잡하게 좌우 대칭으로 설계를 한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보시면은 좌우 채널이 분류가 됐으니까 두 개로 나눠진 거고, 한 채널이 또 두 개로 나눠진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방열판을 두 개를 두고 그 출력석이 각각이 붙어 있는 그런 구조잖아요.
네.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밸런스 앰프라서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로 나눠진 거거든요.
마이너스. 네.
그런데 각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또 푸시하고 pull로 나눠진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 플러스당 4개, 4개씩.
네.
그러니까 4개, 4개, 그러니까 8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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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
그렇죠.
그러니까 이 한 블록 안에 총 32개의 bipolar 트랜지스터가 Class AB로 push-pull 구동을 하는 앰프예요.
네. 예. 예.
그 설계를 통해서요.
예.
스테레오 앰프일 경우에 8옴에서 300W.
네.
그런데 4옴에서는 정확히 2배인 600W를 내고요.
네.
두 대를 모노 브릿지로 연결하면 8옴에서 800W, 그리고 4옴에서는 정확히 2배는 안 돼요.
네. 네.
1500W가 나오고요.
네.
그리고 보통 이제 2옴 공개를 안 하잖아요. 왜냐면 그만큼 부하 임피던스가 떨어지면 엄청난 전류가 들어가면은 이 앰프에 상당히 치명상을 입힐 수가 있기 때문에 걔는 거기서 그 언저리 못 가서 보호회로를 작동을 하는데 얘는 2옴 수치를 공개를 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갖고 스테레오 구동 시 2옴 출력이 1000W가 되는 거고, 그리고 모노 브릿지로 연결할 시에는 2옴에서 2200W가 나오는 정말 몬스터급, 일렉트로 콤파니에서 이렇게 몬스터급 파워앰프가 나오게 될 줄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1000와트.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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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예전에 네모 플래그십 이런 것들도 대단했는데 이번에는 정말 전체적인 설계나 이런 것들 보면은 정말 초하이엔드, 그 ultimate high-end 그 스피커들도 모두 다 그냥 떡 주무르듯이 주무를 수 있는 그런 파워앰프를 만들겠다.
그렇죠.
예, 그런 의도로 설계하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은 실제 좀 들어보면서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을 내줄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reference 시스템으로 준비한 건 평소에 저희가 많이 쓰는 reference 시스템입니다. 일단은 네트워크 플레이어로 소모디오의 SMS-200 Ultra 사용했고요. 코드의 Mscaler, upscaler를 사용했고요. DAC는 마이텍 Manhattan 2, 그 다음에 프리앰프는 패스랩스의 XP-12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PMC의 fact 12 시그니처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기존의 시스템에서도 사실 일렉트로 콤파니의 파워앰프를 사용했잖아요.
그렇죠.
AW250R을 사용했는데 딱 파워앰프만 바꿔서 저희가 좀 시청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파워앰프만 딱 바꿨을 때 어떤 차이점이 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처음 녹음한 곡은 보컬 곡입니다. 약간 좀 평이해 보일 수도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Is there a time for keeping your distance? A time to turn your eyes away? Is there a time for keeping your head down, for getting on with your day? Is there a time for calling lipstick? A time for cutting hair? Is there a time for high street shopping, to find the right dress to wear? Oh, here she comes, Heads turn around, here she comes to take her crown. Is there a time to run for cover? A time for kiss and tell? Is there a time for different colors, different names? You find it hard to
네, 처음 들어보신 곡은 샨탈 챔버랜드의 미스 사라예보라는 곡입니다. 저는 이 곡을 뭐 재생한, 그러니까 녹음한 이유 자체는 사실 음색적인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 알아보려고 처음에 그냥 들었어요. 근데 처음 듣자마자 그냥 단순히 이제 음색은, 저는 이게 제가 개인 시스템에서는 패스를 듣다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AW250R 파워앰프를 많이 들었잖아요. 들어보면 음색이 상당히 비교가 됩니다. 이게 패스랩스 같은 경우는 김편님도 이제 패스 프리를 쓰고 있으니까 아시겠지만 상당히 투명하고 맑고 청아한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일렉트로 콤파니에로 딱 바꾸면은 소리가 굉장히 좀 뭐랄까 색채감이 있어요. 색채감이 있으면서 아주 고우면서 예전에 막 다인 에소타 막 이런 트위터 <laughs> 처음 들었을 때 그 고혹적인 그런 느낌이 딱 있어요. 그래서 이 곡도 들어보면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는데 AW250R 대비 일단은 해상도가 <laughs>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네.
예, 소리도 정말 촘촘해지고 악기들이 아주 더 또렷또렷하게 보이는, 예, 그런 느낌들, 예, 인상적이네요.
맞아요. 예, 저는 그 해상력하고 SNB가 되게 좋아졌어요.
아, 네.
배경이 그 스테레오 파워앰프 AW250R 쓸 때보다 훨씬 무대 배경이 조용해지고 진짜 깜깜한 밤이 된 것처럼 그런 걸 하나 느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초반에 이제 코나님이 이 일렉트로 콤파니의 최대 특징이 팀 프리 앰프잖아요.
네.
그 오탈라 교수 이제 이론을 해서 그 trans intermodulation 그 에러를 이제 free 없앤 그런데 이게 결국은 이제 스피드가 그만큼 빠르다는 얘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얘 어떤 지금 공개된 slew rate를 보면은 이게 앰프 스피드를 알 수 있는 척도잖아요.
아, 예, 예.
270 볼트 per microsecond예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조사한 그 파워앰프 인티앰프에서는 거의 서열 두세 번째예요.
네.
그러니까 뭐 오디오 플라이트 걔네 이제 커런트 피드백 앰프 완전 그 전류 피드백을 걸어갖고 세게 하는 거에서 가장 큰 이득이 slew rate인데 걔네도 얘한테는 뒤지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이게 73년에 그게 이제 처음 상용화 된 건데 이걸 계속 차곡차곡 개발을 해왔으니까 그만큼 빠르게, 그러니까 결국 그 말은 뭐냐면은 그만큼 음악 신호를 기다리지 않고 재빨리 정확하게 복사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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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보컬곡에서도 처음에는 이제 음색 좀 위주로 그리고 해상력하고 SNB를 느끼다가 이 앰프의 또 다른 장기는 정확한 재생이구나.
네. 네. 아, 네.
예, 스피드 딱딱 악이 하나 안 틀어지고 딱 진행되는 거에 되게 놀랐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곡은 약간 저역 쪽이 좀 많이 내려가는, 예, 그런 곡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White shirt, now red, my bloody nose sleeping. You're on your tippy toes, creeping around like no one knows. Think you're so criminal. Bruises on both my knees for you. Don't say thank you. Oh, please, I do what I want when I'm wanting to. My soul, so cynical. So you're a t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puff guy. I'm that bad type, make your mama sad type, make your girlfriend mad type, might seduce your dad type. I'm the bad guy. Duh. I'm the bad guy. I like it when you take control, even if you know that you.
네, 두 번째 들으신 곡은 아주 유명한 곡이죠. 빌리 아일리시의 Bad Guy 들어보셨는데, 저희가 이 동일한 시스템에서 사실 이 곡을 여러 파워앰프, 뭐 인티앰프 뭐 이런 걸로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그 fact 12 시그니처가 이렇게 저역을 쉽게 <laughs> 내주는, 예, 쉽고 통쾌하게 내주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게 저역 제어가 굉장히 잘 된다는 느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퍼를 완전히 파워앰프가 딱 휘어잡고 그냥 자기 맘대로 왔다 갔다 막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딱 받게 돼요. 예.
그러니까 좀 오늘 임자 제대로 만났다. 이제 스피커 입장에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다.
네. 네. 네.
뭐 그러니까 이 저역의 어떤 제어력 이게 참 대단했고요.
예.
그리고 그 어떤 파워나 뭐 이런 거에서 이제 그 이렇게 효과가 나온 걸 보면은 역시 그 FTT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 일렉트로 콤파니의 또 하나의 시그니처인데 지금 뒤에 사진 보이시면은 그 증폭단 뒤에 그 허연, 그러니까 앞에서 본 거죠.
아, 네. 예.
앞에서 보면은 이제 앞에 그 shield된 두 덩이가 있는데 이 안에 각각 toroidal 전원 트랜스가 하나씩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들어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얘네가 floating transformer technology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그 출력단에 전기를 공급할 때 마이너스는 접지선을 활용을 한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 FTT는 floating 말 그대로 접지선 바닥에서 붕 뛰어갖고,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또 마이너스 연결하고 대신 이제 이걸 쌍으로 교차를 해서 그만큼 강력한 전원을 공급을 하고 출력 임피던스도 훨씬 낮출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예. 아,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얻었기 때문에 결국 뭐냐면은 얘의 어떤 그 출력 임피던스가 스펙상 0.008옴에 그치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8옴 스피커에 물렸을 때 damping factor가 1000 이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빌리 아일리시 노래 이런 거에서 저희가 깜짝 놀랐던 이유가 다 설득력 있게 이렇게 체인으로 다 딱 연결돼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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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곡이 사실 저희 이쪽 촬영하는 지금 시청실에서 한 볼륨을 많이 높이면 예전에는 약간 이 특정 그 주파수 대역에서 약간 booming이 좀 공진이 좀 일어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 파워앰프에서는 그런 현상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재빨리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예.
우퍼가 정말 딱 멈추고 다음 발자국으로 확 넘어가니까 저음이 되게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맛이 들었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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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다음으로 세 번째 녹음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들으신 곡은 베르디 레퀴엠 중에서 진로의 날. 네. 이것만 들으면 자꾸 김편님의 진로의 날 <laughs> 이게 자꾸 생각나서 그런데 이거 들어보면은 저는 가장 느껴지는 게 일단은 전체적으로 일렉트로 콤파니에를 기존의 AW250R을 많이 듣다가 이걸 들어보면은 전체적인 쾌감이 굉장히 상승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일단은 뭐 출력도 높고 댐핑 팩터도 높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세부적으로 좀 이렇게 조망을 해보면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상력의 증가, 그리고 각 악기들의 그 분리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이런 대편성을 들으면서 음향적인 특성을 알아보는 이유는 이게 상당히 많은 악기들이 비슷한 대역을 서로 막 오가고 얽히고 설키고, 예, 이런 경우에 그것들이 이제 막 뭉개지고 서로 그냥 엉켜버리면은 상당히 듣기 거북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앰프로 매칭해서 들어보니까 악기들이 각자의 그런 배음 특성들, 그러니까 음색이 각각 다 독립적으로 다 느껴져요. 근데 이런 것들은 고조파 왜곡이나 상호 변조 왜곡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실제로 뭐 스펙상에서도 뭐 고조파 왜곡이 0.0006%, 뭐 상호 변조 0.001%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악기 분해도, 분리도, 그리고 뭐 서로 마스킹 되지 않고 각각의 위치가 또렷하게 구분되는, 예, 그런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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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monoblock 파워앰프이기 때문에 전원부도 분리가 된, 그래서 이제 이미지라든지 이미지가 이제 또렷이 맺히고 SNB도 상당히 좋아진 그 효과가 가장 큰 것 같고요.
네. 예. 네.
그리고 아까 처음 들었을 때 제가 이제 팀프리 설명을 드렸는데, 이 팀프리 앰프의 또 다른 이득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서 전압 증폭단에는 네거티브 피드백을 안 건 거예요, 얘네가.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그 음색과 정확도를 결정하는 앞단의 전압 증폭단이 그만큼 왜곡 없이 음을 생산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특히 여러 악기가 나오는 이런 곡에서 이 진가가 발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음색, 음의 어떤 그 순도를 결정하는 전압 증폭단에 네거티브 피드백을 걸지 않은 효과다.
네.
저는 그렇게 그 어떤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짐작을 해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일렉트로 콤파니아가 새롭게 발표한 플래그십 파워앰프를 두 대를 가지고 저희 시스템에서 매칭해보고 그 설계나 어떤 퍼포먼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예전에 제가 처음에 한 10년도 넘고 한 20년 가까이 된 그 당시에 처음 접했던 일렉트로 콤파니에는 저출력의 클래스 A 증폭의 좀 음색형, 그런 그 앰프들을 만들던 회사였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정말 이게 매머드급 하이엔드 앰프를 만드는 메이커로 이제 성장을 했어요. 거기다가 이번에 나온 이 AW800M은 좀 역대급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죠.
처음 저희가 테스트한 거는 PMC의 fact 12 정도 요 시스템인데, 이 콤파니에서 만든 이 앰프 좀 들어보니까 사실 전 세계를 내놓으라 하는 하이엔드 스피커들, 뭐 미국 쪽에서는 뭐 윌슨이나 뭐 매지코나 YG나 뭐 이런 스피커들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앰프로 설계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애비로드 스튜디오에 있는 그 모델처럼 뭐야, 그러니까 801 지금 이제 D4 이런 거에 한번 물려보고 싶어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랬을 때 그 801이 어떤 소리가 나올지 진짜 궁금하고요.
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매지코라든지 그다음에 지금 코나님이 쓰고 있는 윌슨 오디오 그쪽 계열의 그 미국 앰프하고도 좀 매칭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 아, 네. 그렇죠. 예. 제 시청실을 한번 들고 가고 싶은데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일렉트로콤파니에 플래그십 파워앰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